여호와여, 광대하신과 권능과 영광과 이진과 위엄이 다 주께 속하여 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. 여호와여, 주권도 주께 속하여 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유의 머리시민이다. 부와 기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유의 주제가 되사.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자를 크게 하심도 강하게 하심도 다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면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만유의 주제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사모요여 선길 내 영광 대신 주로도 아멘.